아니, 시작 안 됐나 보다. 안녕하세요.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홍일병님, 충성! 안녕하십니까. 저 어디 갔다가 가는 길이에요. 안녕하세요. 제 옆에는 <laughs> 오빠랑 같이 일 보고 가는 길입니다. 언니라고 보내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어, 김수, 어, 네, 안녕하세요. 아, 친동생 아니에요. <laughs> 가끔 저희 오빠 보고 동생이냐고 묻는 분 있는데, 어딜, 어딜 봐서 동생인가요?
충성!
삼촌 정도 되지. <laughs> 그나영님, 성민이 형 친한 동생입니다. <laughs> 라고 누가. <laughs> 어, 건담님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요. 마흔한 살입니다. 라고 또 밝혀주신 마흔한 살 오빠님 안녕하세요. 네, 김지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랜만에 지금, 어, 외출을 하고 이렇게, 어, 차 안에서 라방 한번 켜봤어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묻지마 축가를 하고 왔어요. <laughs> 어, 소똥구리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씨도 이렇게 좋고 일요일인데 어디서 다들 뭐 하시나요? 공연 보고 싶어요, 대장님. 음. 아, 그러게 말이에요. 여러분 정말, 아, 공연뿐만 아니라 모든 게 참 많이 답답하실 텐데 주말을 잘 보내시고 계셔야 될 텐데 궁금해서 이렇게 오픈해봤어요.
어, 수경이 안녕. 홍자 누나 동생은 어디 있어? 아, 여동생이요? 여동생은 집에 있습니다. 집에서 오늘 쉬는 날이라서 아마 자고 있을 거예요. 밀린 잠을. 어제 실컷 게임을 하고 아마 잘 것 같은데요. 홍자씨 너무 좋아하는데 라고 보내주셨네요. 공오공팔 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아해 주실 거죠? 다솜이님. <laughs> 어, party time, let's go. 듣고 싶죠? 아침 하지만 지금 어, 그럴 수가 없네요. 라방에서라도 let's go party time. <laughs> 두남의 마음 안녕하세요. 어, 비바리님 안녕하세요. 저는 묻지마 축가를 하고 오는 길이에요. 오빠가 지어준 어, 축가의 명칭이랍니다. 오늘의 축가 명칭. 동아하윤 불러주세요. 동아하윤 안녕하세요. 여신 같아요. 오늘 여신 컨셉인데 여신 같나요? 헤라클레스. <laughs> 아, 지니님 보고 싶어 돌아버릴 것 같아요 라고. 아, 우리 짱아님도 오셨고 안녕하세요. 오빠 진짜 잘생겼대. 우리 평촌대님이 오빠 잘생겼대. <laughs> 네, 호남, 어, 어, 아니, 호남이래. 해남에서 뵐게요. 오빠 살 되게 많이 빠졌대. 오.
예, 좀 많이 뺐습니다. 장가도 가야 돼서.
아, 너무 웃기다. 귀걸이가 너무 아름다워요. 또 우리 홍일병님의 사랑을 담은 귀걸이랍니다. 감사합니다. 유리바다 천사님 오셨어요. <laughs> 아, 은장 언니 안녕하세요. 오빠분 잘생겼다고 인기가 많은데?
감사합니다. 결, 결혼하고 싶습니다.
<laughs> 더 잘생겨졌죠? 오빠가 살이 많이 빠졌습니다. 홍자님 찐팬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얼굴 보니 좋네요. 건담님 감사해요. 너무 보고 싶어요. 아, 우리 은주! 은주 잘 지내지? 안녕하세요. <laughs> 어, 오늘 오빠가, 어, 매니저 역할을 해주러, 어, 제 차를 가지고, 어, 가고 있습니다. 네, 제가 햇빛을 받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기분이 되게 좋네요. 삼남매 다 좋아요. Brother sister 다 봤어요. 그거 보고 팬 됐어요. 라고 감사합니다. 네, 우리 소똥구리님, 어, 소똥구리님 점심 드셨어요? 아, 우리 자빈님. 자빈님 괜찮으시죠? 어, 삼 주 좀 넘게 있으시면 퇴원하신다고 하시던데 얼른 퇴원하실 날만을, 어, 홍자도, 어, 기다릴게요. 빨리 나으세요. <laughs> 어, 자비님 오셨네. <laughs> 충성. 홍자님 사랑해요. 저도 사랑합니다. 어, 언니 바라기 박홍자. 언니 바라기님. 어, 점심은 아직 안 먹어서 가서 먹으려고요. 어, 예쁜 신부님, 예쁜 신랑님 보고 와서 배부릅니다. <laughs> 홍일병님이 우리 애기라고 <laughs> 하트를 또 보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예뻐해주세요. 아, 팬들 이름 다 기억해주시니 멋져요 라고 감사합니다. 제가 기억력이 너무 안 좋아서 하, 좀 죄송한 마음이 있지만, 어, 많이 노력 중입니다. 우리 홍일병님들 감사드리고, 피터님 안녕하세요. 어, 열애도 듣고 싶어요. 그러게요. 공연을 빨리 해서, 어, 더 좋은 무대를 위해서 지금, 어, 늘 준비하고 있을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루시 홍콩 누나 불러주세요 라고 곰탕택시님이 말씀해주셨어요. 감사해요. 두 분 다 사랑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음, 어, 진아야 한 번만 불러주세요. 딸이 보고 있어요 라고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홍자 여기요 여기 있어요. 노래 한 소절 불러달라 그래서 불렀습니다. <laughs> 어, 오늘 만나뵈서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그리고 날이 이렇게 좋은데 한번 보시겠어요? 우리 여러분 햇살이 이렇게 예쁘게 비치는데 어, 하늘 보세요. 너무 예쁘죠? 오늘 마스크 쓰시고, 어, 거리 유지하시면서 하늘도 한번 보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지금은 뜨거워서. 지금 뜨거워서.
아니야, 오늘 아니야. 밖에 날씨 삼십 도네. 조금 덥긴 하겠지만 <laughs> <laughs> 저는 더위를 별로 안 타서 더위 조금 타시는 분은 조금 있다가 산책.
네 시쯤, 네 시쯤, 다섯 시.
너무 집에만 있으면 진짜 답답하고 막 몸도 아프고 그럴 수가 있으니까 어, 집 근처에 한번 한 바퀴 돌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아야 한번 불러주세요. 동아야, 동아 안녕. 이랬는데 저보다 나이 많으신 건 아니겠죠? 잠실 아니에요. 여기 잠실 아니고 여기는 파주입니다. 예쁘세요. 대장님 감사합니다. 알밤입니다. 알밤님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별지님. 아, 좋은 시간 되시고요. 쭈니맘님도 아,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이제 집에로 돌아갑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주말 잘 보내시고 어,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고 계세요. 또 올게요. <laughs> 빠빠이. 피아노쌤 안녕. 경민대장. <laughs> 영동쌤 진짜 갈게요. 안녕.